에그바인딩 치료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소독. 감염을 막는 소독, 주사기. 알코올을 정말 많이 뿌려야 돼요. 알코올을 정말 많이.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알이 있는데 6월 달에 생긴 알인데 아직까지 안 나왔어요. 이 정도면 에그 바인딩이 확실하죠. 그래서 이거를 주사기를 이렇게 꽂는 것보다 알 모양이 있으면 알에 비스듬하게 꽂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리고 여기 혈관이 있어요. 이게 동맥인지 정맥인지 모르겠지만 혈관 피해서 비스듬하게 꽂고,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게 힘으로 완전 제압을 해야 돼요. 나오죠, 조금씩. 힘으로 제압을 못하고 놓치면은 안 돼요. 힘으로 완전 제압을 해야 돼요. 보통은 10ml 이상 가까이 나와요. 이게 하나 짜면. 그냥 안 나오네. 계속 나오죠. 4, 5, 더 이상 안 나네. 6ml. 이번엔 반대쪽. 역시 소독을 잘해야 돼요. 감염을 막아야 되니까. 에그바인딩 치료는 두 가지예요. 이제 포스 피딩을 해서 스스로 알을 배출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방법이 있고, 지금처럼 주사기로 짜주는 방법이 있어요. 둘 다 장단점은 있어요. 장단점은 있는데 확실한 거는, 어휴, 엄청 지랄하네. 확실한 거는 주사기로 짜주는 게 생존율은 더 높일 수 있어요.
이렇게 짜주면 빠르면은 이제 그날이나 혹은 다음날 알이 배출되는 경우도 있고요. 대부분은 1, 2주 안에 알이 배출이 돼요. 더 이상 안 나오네. 얘는 9ml. 더 중요한 거 마지막에 한 번 더 소독. 끝!